이쁘면 다냐? 나 이뻐도 다야. 그래, 다 해라.
오늘은 유명한 테크 유튜버들도 절대 알려줄 수 없는 LG벨벳에 대해 이야기해 볼 겁니다. 많은 분들이 스펙에 비해서 가격이 비싸다고 굉장한 비난을 퍼붓고 있는데요.
Ooh, la la, I just wanna drink you down.
피겨스케이팅으로 치면 소트니코바 같은 거잖아요, 상황이. 아, 너무 멀리 갔나? 어쨌든 엘지는 항상 다 좋은데 꼭 하나씩
Gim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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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n't stop.
이렇게 치명적인 단점을 들고 나오는 것 같습니다.
색
하지만 오늘 제 얘기를 들어보시면 꼭 사고 싶어질 겁니다.
LG 벨벳.
LG벨벳 평을 들어보면 하나같이 같은 말을 하고 있는데요. 바로 폰의 디자인과 완성도는 좋은데
Ooh, la la, I just wanna drink you down.
요즘 스펙에 비춰보자면 오륙십만원대로 나왔어야 했다라고 합니다. 그럼 제가 다시 한번 물어볼게요. 만약 엘지벨벳이 오륙십만원대로 출시됐었다면 구매하시겠습니까? 사실 엘지벨벳은 처음 출시되었을 때부터 사오십만원대로 팔리고 있었습니다. 아, 공시지원금 말하는 거 아니냐고요? 아니요, 공시지원금으로 말할 것 같았으면 공짜폰이라고 했겠죠. 아시다시피 엘지벨벳은 출시하자마자 공시지원금이 오십만원 가까이 나왔기 때문에 할부원금은 사십만원대입니다. 하지만 전 공시지원금을 별로 좋아하지 않는데요. 핸드폰 잘 모르는 사람들이나 당장 눈앞에 보이는 할부 원금만 보고 공시지원금으로 사는 겁니다. 이천이십 년 칠월 기준 엘지벨벳은 에스케이랑 케이티에서는 선택약정으로, 엘지에서만 공시지원금으로 사는 것이 저렴합니다. 제가 처음에 엘지벨벳은 출시될 때부터 사오십만원에 팔렸다고 했었는데요. 공시지원금이 아니고서야 어떻게 선택약정으로 그게 가능할까요? 어떻게긴요. 우리에겐 불법 보조금이 있잖아요. 아니, 그럴 거면 갤럭시 이십를 사는 게 낫지 않겠냐고요? 그렇지 않습니다. 첫 번째로 일단 갤럭시 에스 이십보다 엘지벨벳의 보조금이 훨씬 더 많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갤럭시가 보조금 사십만 원이 나올 때 엘지벨벳은 오십만 원이 나온다는 거죠. 그럼 팔십구만 원에서 오십만 원의 보조금을 받으면 할부원금이 삼십구만 원이네요. 그런데 백이십사만 원짜리 갤럭시 에스 이십에서 보조금 사십만 원을 받는다고 해도 원금이 팔십오만 원입니다. 무려 두 배 이상의 차이가 나죠. 두 번째로 엘지벨벳은 기변으로 해도 보조금이 좋게 나옵니다. 따라서 통신사를 옮기지 않아도 오십만 원 정도의 보조금을 받을 수가 있는 거죠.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LG벨벳은 저가 요금제로도 보조금이 꽤나 나오는 편입니다. 물론 오십만 원씩 나오진 않겠지만 이삼십만 원 정도의 보조금이 나오니까 선택약정에 기변에 저가 요금제로도 오륙십만 원대에 살 수가 있습니다. 그거 아시죠? 기변의 저가 요금제가 보조금 받기에 최악의 조건인 거. 그럼에도 LG벨벳은 발품만 잘 판다면 삼십만 원 정도의 보조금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에스케이 고객은 이 장면을 캡처해 주시고요. 케이티 고객은 지금 이 장면을 캡처해 주시고, 엘지 유플러스 고객은 이 장면을 캡처하신 다음에 동네 핸드폰 가게에 가서 이대로 똑같이 해줄 수 있냐고 물어보면서 발품을 파시면 되겠습니다.